반갑습니다. 캔들맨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강스템바이오텍 들어가기에 앞서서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게 있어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스템바이오텍을 위시한 다른 종목들 무료로 영상 찍어 드릴 수 있습니다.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강스템바이오텍한테 굉장히 좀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는데, OA주 흐름, 긍정적인 이제 골관절염 질환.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강스템바이오텍이 진행하고 있는 이제 크게 이제 진행하고 있는 이제 세 가지가, 첫 번째 이제 퓨어스템, 그 다음에 이제 OA주, 이거 이제 골관절염, 그 다음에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퓨어스템, 강스템바이오텍의 이제 가장 이제 임상 3상까지 갔으니까 가장 이제 시장 판매까지 이제 가까운 그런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치료 목적의 사용 승인까지 이제 성공을 해서 승인을 받아서 지금 환우분한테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이 이제 보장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골관절염과 임상 1상 저용량군 영상평가 결과를 확보해서 굉장히 좀 이제 긍정적인 흐름을 받았다라는 식의 이제 이야기가 나와서 오늘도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그냥 이제 없는 약들 뭐 이제 되고 있다, 내지는 뭐 항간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상장은 exit다. 이렇게 해서 상장이 되고 난 이후에 계속 이제 회사를 키워나가야 하는 이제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어야 되는데, 상장이 돼버렸으니까 더 이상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없다. 그냥 요 정도만 해줘도 나는 감지덕지다라는 식의 이제 판단이 들어가서 좀 생각보다 좀 이제 좋지 않은 그런 이제 흐름들을 보이게 되는 면이 이제 다분한데, 그러니까 이제 상장이 안 됐다가 비상장 회사하고 상장 회사하고 차이가 커요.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는 그 규모가 차원이 다릅니다. 그냥 앉아만 있어도 수백억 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상장했다라고 하면요, 정말 이제 로또 당첨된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2천만 원 들여서 회사 만들었는데 시가총액이 한 뭐 5천억대, 내가 지분 한 50% 갖고 있어, 한 25% 갖고 있어. 그러면은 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상장은 곧 exit다. 더 키워나갈 생각 안 하고 거기에 만족을 해버린다는 거죠. 근데 강스템바이오텍은 그런 친구가 아니에요. 이 강경선 씨가 제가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이제 뭐 줄기세포 관련해서 세계 3위의 어떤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은 특허와 지적재산권을 이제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 그런 이제 치료법들, 줄기세포 치료제들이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임상 결과가 이제 좀 이제 잘 나오고 있다. 거기다 플러스로 지금 이제 강스템바이오텍 최대주주가 누굽니까?
세종텔레콤으로 알 수 있는 그 세종인데, 이분이 이제 세종이 강스템바이오텍을 이제 먹기 이전에 지금이야 뭐 단순 투자, 보유 목적이 단순 투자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이제 상황이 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다? 이 세종이라고 하는 친구가 재무구조가 좀 괜찮아요. 예, 돈, 그 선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세종텔레콤, 제사 이동통신에 이제 흐름 받았던 세종텔레콤의 그 대빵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자기네들 이제 헤드헌터 하겠다. 제약바이오 업체 내지는 기술력 많은 친구들, 우리가 이제 투자하겠다라는 이제 태스크포스를 이제 발주하고 처음으로 먹은 회사가 이제 강스템바이오텍입니다. 저는 사실상 세종이 먹었다고 봐요. 예, 단순 투자이긴 한데 이게 또 이제 경영상 참여로 바뀌게 되면 또 이제 강경선 의장 나종천 회장 밀려나는 거거든. 근데 강경선을 밀어내진 않을 거예요. 강스템바이오텍에서 강경선 밀어낸다라는 건요, 삼성에서 이건희 밀어낸다는 거랑 똑같아요. 사실상 그렇게 할 수 없는 거고 그냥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분이 많긴 하지만 이게 무슨 기술 독점에서 기술 빼먹고 막 이제 이런 흐름이 아니라는 거 제가 저번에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사람이 기술이기 때문에 지금 뭐 강경선, 노경환, 최창규, 서명관, 이승희 이런 친구들, 이런 분들 전부 다 강경선 라인인데, 그리고 이제 강경선 씨가 서울대 수의학과 교수예요. 그러니까 이제 서울대 수의학이라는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에 들어오는 그런 이제 연구개발진들을, 그런 양질의 어떤 인적 인프라를 강경선 교수는 수급을 정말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선순환 구조를 세종이 권력욕에 사로잡혀서 갖다 버린다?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오히려 그렇게 한다? 그러면 제일 크게, 물론 저희들도 망하겠습니다만 제일 크게 망하는 게 세종이죠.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안 하고 오히려 재무구조에서 생겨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안 좋은 그런 흐름들, 뭐 이제 자본 잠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오히려 해소됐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예, 세종이 이런 걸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고, 차트적인 흐름을 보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우상향을 해나가려거나 보다라고 이제 보통의 실적이 담보된, 내지는 뭐 업황이 긍정적으로 전망이 되는, 내지는 흑자 전환하는, 내지는 뭐 긍정적인 흐름이 전망되는 뭐 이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우상향 전환됐고 3,000원 올라왔잖아요. 요 3,000원 라인선 여기가 굉장히 좀 유의미한 흐름인데 한번 터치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계속 이제 우상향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마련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굉장히 좀 좋게 흐름을 볼 수 있다라고 봐요. 우상향이 지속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강경선 씨는 진심이거든요.
예, 보통 이제 이 제약바이오 제가 보통 말하는 상장된 연구소라고 하는 친구들은 무조건 사람 봐야 됩니다. 무조건 사람 봐야 되고 그 사람 됨됨이 봐야 되고 진짜 뭐 말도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직접 만나 뵈서 얘기를 한다 이런 것보다도 뭘 하는지 보면 알아요. 어떤 본세 보면 알거든요. 근데 강스템바이오텍은 너무나도 좋은 속칭 너무나도 좋은 본세가 보인다. 흐름 너무 좋다. 오히려 세종이 제일 주주가 돼서 최대 주주가 돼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합니다.